글로벌 포교에 힘쓰고 있는 대구 성불암이 외국인 근로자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성불암은 지난 8일 경내 대웅전에서 스리랑카 랑카라미 사원 위지더 스님 초청법회와 스리랑카 대사관 의식 고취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의식 고취 프로그램은 스리랑카 근로자들이 한국에서 문화 차이로 겪게 되는 갈등 해결을 위해 스리랑카 대사관에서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행사입니다.
스리랑카 사람들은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 오니까 환경이 자기네 환경하고 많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본분을 잊어버리는 그런 저희 스리랑카 근로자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스리랑카 자기네 나라도 다 손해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법회를 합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 스리랑카 대사관은 지금껏 외국인 근로자들의 고충 해결을 위해 힘써온 성불암 주지 옥당 스님에게 기념 선물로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또 한국산업인력공단 대구지역본부도 행사에 참석해 스리랑카 근로자들의 성공적인 귀환을 위한 2018 송출기관 연계 귀국 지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